이 양탄자를 가져가세요. 하늘을 나는 양탄자.
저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. 여봐라, 당장 교수형에 처하라.
분명 말았었는데. 비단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금실로 은실로 수놓은 보물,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화려한 색감, 화려한 문양.
금실과 은실은 언제나 옳다. 일단 고리.
이 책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, 예?
나가.
이 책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
나가!
혼자만 봐야 할 은밀한 책, 사십육 개 은밀한 자세에 담겨진 당신의 욕망 발견됩니다.
드려라! 왕비가 구하던 책이다.
이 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기름, 뜨거운 물에 데인 흉터도 거짓말같이 낫게 해.
음, 언제 필요할지 모른다. 드려라.
여기는 궁전 아테네 최고의 경매가 열리는 여기는 세상에 진귀한 모든 물건 여기 다 있네 다 있네. 욕심은 끝없고 황금은 넘쳐. 새로운 물건을 찾는 우리 왕.
이때 티모스가 빨간 열매를 내놓습니다.
이 열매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금지된 열매라고 불리죠.
금지된 열매라고 왕의 호기심에 속삭입니다.
고독한 당신을 취하게 해줄 당신의 친구가 되겠죠.
그건 나도
그건 너도
필요했어서 필요 없어도 필요해.
냄새를 한번 맡아보시겠습니까?
이 향기는 뭐지? 그런데 필요 없다.
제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. 이 빨간 열매의 비밀.
비밀?
금지된 열매 비밀이라.
이 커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염소도 춤추게 한다죠. 이 작은 열매 속에 숨겨진 신들의 장난 아무도 몰라.
와우!
어느 날 염소가 이걸 먹고 만 거예요.
춤춘다 춤춘다 염소가 춤춘다.
염소가 왜 춤을 췄을까요? 일시불 선결제.
결제 결제.
너는 누구냐? 못 보던 상인인데?
그리스 사모스 섬에서 온 시타스의 동업자입니다.
아, 그 막상 사고 나면 쓸데없는 것만 파는 집 안사.
이 커피는 천년 뒤에나 누군가에 의해 발견될 것이며 이천 년 뒤에는 세상의 절반이 알게 될 것이며 삼천 년 뒤에는 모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옵니다.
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누가 하더냐?
아, 제 동업자 시타스님께서 바다를 항해하실 때 반은 사람, 반은 물고기의 모습을 한 노래하는 여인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.
어? 누구? 아, 그 시다뻥스. 바다에서 세리안을 만나면 다들 죽는다고 하던데 너 이야기를 아주 재밌게 짓는구나. 여봐라! 당장 이자에게 성에 방을 내주어 매일 밤 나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게 해라.
하지만 위대하고 자비로운 왕이시여, 저는 돌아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.
그게 어디냐?
제 고향 사모스입니다.
아, 남동쪽 사모스 섬. 안 돼.
하지만 위대하고 자비로운 왕이시여, 전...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시끄럽다, 시끄럽다. 아, 그럼 이건 어떠냐? 딱 석 달만 나에게 매일 밤 이야기를 들려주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물건 중에 하나를 가지고 돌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.
왕이시여, 명을 받들겠습니다.